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이 여호수아 3장부터 4장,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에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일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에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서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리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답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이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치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clears throat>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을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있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가량이 여호와 무장한 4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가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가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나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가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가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 3장부터 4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바로 요 부분인데요. 여호수아 3장 10절의 앞부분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요 부분인데요. 제가 왜 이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죠. 저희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디 있냐면은 저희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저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크고 놀라우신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과도 같이 있고 저와도 같이 있고 늘 저희와 늘 저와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늘 같이 있나요? 학원 갈 때도 따라오고 학교 올 때도 따라오고 그러나요? 아니죠? 그럼 저희와 늘 함께 계시는 분은 저희 부모님도 저희와 함께 계시지 못할 때가 계시고 동생, 형, 누나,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늘 함께 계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밖에 없으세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저희와 늘 함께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엄마 아빠를 찾는 것이 아니고 그 자리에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속으로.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응답으로 감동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일을 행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하셔서 어떤 일이든 혼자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와닿았던 것 같고요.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은 저희 엄마, 어머니, 저희의 부모님도 아니고 동생, 형, 누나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하나님, 그러니 저희가 어떤 일이 있든지 무조건 엄마를 찾고 동생, 형, 누나, 가족들을 찾는 것이 아니고 친구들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강한 믿음, 굳은 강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